계속 이렇게 올라가면은 엑스원과 엑스투를 어떻게 잡든 간에 이 두 개는 절대 같을 수가 없지. 꾸준히 증가하면. 됐지? 그래서 일 대일 대응의 그래프는 증가하거나 항상 증가하거나 항상 감소하는 그래프가 된다고. 하나 되겠지? 올라가다 내려오면 안 된다는 얘기야. 자, 됐고.
근데 그 저기 일 대일 대응이잖아요.
음. 함수. 일 대일 함수.
아, 일 대일 근데 저, 저 그림 그림 게 X에서 Y로 가는 저게 일 대일 대응.
어. 음, 아, 이게 일 대일 대응이지.
네. 근데 그 그러면 그니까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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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에 뭐 삼하고 오 이렇게 일 대일 함수가 돼.
네.
그렇지? 일 대일 대응도 일 대일 함수가 되는 거다.
네.
일 대일 대응하고 일 대일 함수를 우리가 일 대일 대응이 일 대일 함수의 부분집합 되는 거지. 이해했어?
네.
일 대일 함수 안에 일 대일 대응도 있다고. 맞지? 이것만 만족하면 일 대일 함수니까. 근데 일 대일 대응은 좀 더 까다롭지. 이게 좀 까다로운 놈이야, 이게. 공, 공역치도 같아야 된다고. 알겠지? 이렇게 표현해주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항등함수의 정의거든. 이제 수학적 정의를 봐야 돼. 우리는 이게 일 대일 대응이 뭐냐라고 정의하면 일 대일 함수면서 공역과 치가 같은 함수다라고 말하면 되고, 일 대일 함수가 뭐냐 하면은 정의역 집합이 두 번 잡았을 때 정, 정의역이 두 개 다르면 공역치가 다르다. 이게 일 대일 함수의 정의야. 그 표현이 이런 그림이다. 그치? 응. 그치? 이렇게 수학적으로 얘기해줘야지. 일 대일 함수 뭐냐 그러면 어, 정의역이 화살을 쏘았는데 뭐 맞는 놈이 저거 저 둘이 같으면 안 되고 이러면 안 된다고. 이렇게 얘기해야 된다고. 알겠지? 자, 항등함수 보자. 항등함수 뭘 조심해야 되냐면 있잖아. F에서 X에서 X로의 함수야. 공역과 정의역과 공역이 같아야 돼. 항등함수는 다르면 안 돼. 알겠지? 이 같다는 정, 정의 조심하고. 그러면 이거야. 임의의 X가 정의역 집합의 원소인데 모든 X에 대해서 그 결과가 같아요. 이게 항등함수야. 일놈 일 나오고 이놈 이 나오고 삼 놈 삼 나오고 이런 거지. 알겠지? 자, 예를 들어 볼까? 여기 일, 이, 삼 있고 여기에 예를 들어서 일, 이, 삼 있어. 그럼 이게 일은 일로 가고 이는 이로 가고 삼은 삼으로 가잖아. 이 함수를 뭐라고 한다고? 항등함수. 알겠지? 그러면 예를 들어서 x가 일, 이, 삼 있고 y가 일, 이, 삼, 사가 있어. 일은 일로 가고 이는 가고 삼은 삼으로 가고 이게 항등함수 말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안 된다. 정의 위배이다. 알겠지? 그래서 항상 헷갈릴 때는 이게 항등함수, 항등함수 맞는 것 같은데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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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데 헷갈릴 때는 정의를 삼는 정의. 수학적 정의. 약속했잖아. 그 정의 벗어나는 것들은 발려야 되는 거지. 틀린 거지. 자, 상수함수는 뭐냐면 있잖아. F가 있고 X에서 Y로의 함수가 있대. 됐지? 자, 이것도 임의의 원소 X에 대해서 됐지? 근데 이거는 X를 집어넣으면 있잖아. 그 C 하나도 안 돼. 이 C는 반드시 공역집합의 원소 중에 하나에 대해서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지. X가 있고 Y가 있고 여기 A, B, C, D라 하자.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그러면 이 정의역에 있는 모든 원소들이 F에 의해서 전부 C로 가는 거야. C로 가는 건 다 가면 안 돼. 그렇지? 상수로 가, 상수. 이게 상수함수라고 부른다. 알겠지?
네.
이거는 항등함수. 항등함수는 있잖아. 보통 이 F를 이렇게 많이 씁니다. I로 많이 쓴다. 항등함수는 I로 많이 쓴다. 문자를. 함수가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서 자기 자신으로 대응되는 함수에서 이걸 I로 많이 쓴다고. 이게 I가 뭐의 약자냐면 Identify Function의 약자라고. 그 I 따왔다고. 알겠지? 뭐 그런 뜻이라고.
아니 근데 제 일 대일 함수 저 그림 있잖아요. 저 그래프를 그리면 어떻게 되는 거죠?
음.
아, 일 대일 이게 삼, 오 지우고요. 그 네네 그 일 대일 대응이잖아요.
이거? 어.
그 그래프를 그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래프 이렇게 그리기 있지. 일, 이, 삼 있지.
네.
여기 일, 일 찍고, 이, 일, 사 찍고, 이, 일 찍고, 삼, 이 찍고, 이렇게 되겠지.
사. 네. 그러면 그 점이 그래프인가요, 그러면?
어, 점이 그래프지.
그럼 이거는 증가 감소는 어떻게 판단하죠?
이거는 감소했다가 증가했지. 이거, 이거는 증가 감소라는 것은 있잖아. 우리가 실수 전체에 정의됐을 때 얘기하는 거고, 이거는 점으로 돼 있잖아.
아, 그럼 말을 못 하나요, 그러면?
어, 이거는 증가 감소를 말할 수 있는 게 아니지. 증가 감소 정의는 뭐냐면 있잖아. 수학적 정의는 이거거든. 그러니까 증가 감소의 정의는 이거거든. 자, 이게 그, 이렇게 정의한다고. 자, 우리가 이게 증가함수잖아.
네.
그렇지? 그럼 이 증가함수는 여기에 엑스 일과 엑스 투를 잡았잖아.
네.
그렇지? 그럼 여기 대응될 함수를 잡았지.
네.
그렇지? 그럼 여기 함수 잡았을 때 여기에 대응되는 치역도 에프 엑스 원, 에프 엑스 투 이렇게 잡을 수 있다는 얘기거든.
네네.
근데 이 엑스 원, 엑스 투가 있잖아.
네.
이 아무렇게 잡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어떤 구간에 속해 있는 엑스 원, 엑스 투여야 돼.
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뭐, 뭐 조금 뭐 이 엑스 원하고 엑스 투가 그렇지? 어떤 구간에 속해 있다고, 이런 구간에. 예를 들어서 뭐 A부터 해서 이 X들의 모임인데, 됐지? 이 X들의 모임인데 이게 뭐 A부터 해서 X가 B 사이에 있다 그러면 이 구간에 속해 있는 어떤 두 점을 딱 잡았을 때 어떤 구간에 속했어야 된다고.
음.
어떤 구간에 속해 있는 두 실수 에이비에 대하여 딱 잡았는데 이걸 언제나 만족해야 돼. 이게 증가함수라고 정의 내리고 이거는 수투에서 다룬다. 그래서 증가함수라는 용어를 안 쓴다고. 수, 수상화에서는 이게 증가의 정의라고. 그러니까 이거는 증가함수의 정의 안에 안 들어와 있지.
음.
어떤 구간 내에서 속해 있는 두 숫자인데 이 구간 내가 아니잖아 지금. 이거는 discrete 떨어져 있는 그런 점들의 이야기잖아.
네.
이거는 증가함수의 판단이 아니라 그냥 이런 점들에 대해서만 얘기해 주는 거지. 그러니까 이것도 그래프가 된다. 이제 증가함수 그래프라는 것은 아까 연속되는 조금 이제 뭐 뒤에 내용을 써야 되니까 연속되는 함수에 대해서 <laughs> 알겠지? 그 구간에 정해진 함수에 대해서 말할 수 있는 걸 정의되어 있는 함수.
네.
그러면 됐지?
네.
어, 일 대일 함수와 일 대일 대응. 알겠지?
그렇지. 자, 앞으로 내가 일 대일 대응 one to one이라 쓸게. One to one. 이렇게 쓸게. 이렇게 쓸게. One to one. 일 대일 대응 함수를. 글자 쓰기 작으니까 일 대 이렇게 쓸게. One to one. 그치? 원래는 one to one이 일 대일 함수란 뜻이거든.
응?
One to one. 그러니까 원래 일 대일 대응 one to one onto 그랬었는데 onto. 아, 이게 말이 어려워, 씨. One to one onto 이렇게 써야 돼. 이게 일 대일 대응이거든. 이거는 one to one 이게 바로 일 대일 함수고. 알겠지? 그래서 이 구분하기 좀 그러니까 원래 영, 원래 그 원서 보면 이렇게 있다고. 그치? 우리 그냥 쌤은 이렇게 쓸게. 일, 일 대일 대응을 이렇게 쓸게.
네.
그렇지? 말 그대로 일 대일 대응이다 이렇게 쓸게. 됐어? 이렇게 씁니다. 자, 그럼 함수 종류 네 가지를 설명했다지. 음, 이거 말고도 다양한 함수가 있지. 그치? 우리 아까 했던 것처럼 확대 축소 함수, 아까도 했잖아. 이거 삼 에프의 x분의 삼분의 일의 f의 마이너스 이런 것도 했잖아. 맞잖아. 이런 것도 있고 다양하게 확대 축소도 있고 다양하겠지. 근데 우리는 함수의 정의로부터 제일 중요한, 자, 일 대일 함수, 일 대일 대응, 이게 제일 중요하다. 그 다음에 항등함수. 그렇지. 상수함수는 뭐 이거는 뭐, 뭐 크게 뭐 중요한 건 아니지만 이 세 개가 제일 중요하다. 이게 제일 중요하다. 그렇지. 문제를 풀면 있잖아. 뭐 함수 종류 문제에서는 일 대일 대응이 거의 압도적으로 많다. 왜 그러냐면 어, 문제 내기가 좋거든. 만들기 좋고. 자, 그러면 예시문항으로 가서 문제 좀 풀어보자. 자, 어디를 보냐면 얘 일 번부터 볼게. 얘 일 번. 자, 봅니다. 조금씩 조금씩 어려워진다 이제. 일 번. 일 번을 보면 함수 에프엑스가 이에이의 절대값 x 빼기 일 더하기 이 마이너스 에이의 x 더하기 일 이렇게 돼. 자, 이 그래프가 이렇게 쓸게. 일 대일 대응을 쓸게. 알겠지? 자, 그때 a를 구하라 그랬지. A 범위 구하라 그랬잖아. 됐어. 무슨 말이야? 그래프가 이게 실수 전체집합에 정의되어 있는 함수잖아. 맞지?
네.
그러니까 실수 전체집합에서 그래프 어떻게 해야 되니? 증가하거나 감소해야 되잖아.
네.
항상 증가하거나 감소해야 되잖아.
네.
그렇지? 근데 이 그래프가 절대값이 있다는 얘기는 x equal 에이 일에서 꺾인단 말이야.
꺾여. 네.
그래프가 나뉘거든. 왜냐하면 일보다 클 때하고 일보다 작을 때는 이 앞에 이에이의 부호가 달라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프 무조건 꺾이거든.
네.
맞아?
네.
그래서 이 식을 살짝 표현해보면 읽어봐. 자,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랑 일보다 작을 때 두 개 나눠볼게. 이 풀이 꼭 잘 피해야 된다. 그럼 일보다 크면 이게 그대로 나올 거잖아.
네.
그럼 이에이 빼기 a 이게 있으니까 a 더하기 이가 되겠지. 일 차항 계수고 이보다.
네. 네.
그 다음에 빼기 이에이 더하기 되겠지. 됐지?
네.
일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달고 나온다고. 마이너스 달고 나오니까 이 빼기 삼에이지.
네.
그러면 너는 플러스 이에이 더하기잖아.
네.
이래지. 그럼 우리가 그래프에서 증가하거나 감소한다 그랬는데, 그러면 기울기가 양이냐 음이냐가 이제 증가 감소를 결정이 있는 거지.
네. 아, 곱해서 양수다.
어, 그렇지. 이 두 직선의 요 기울기의 곱이 항상 양수이기만 하면 되는 거야. 됐지? 기울기의 곱. 그러니까 a 더하기 이, 이 빼기 삼 에이가 영보다 영, 영이 되면 안 돼. 영이 되면 상수함수니까.
네.
됐지? 이 되면은 기울기가 플러스 플러스면 증가 증가니까 전체 증가하지. 마마 곱하면 양이 되니까 감소 감소니까 전체도 감소하지.
네.
알겠지? 이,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있잖아. 자, 일을 기준으로 그래프를 딱 나눴는데 x 일을 기준으로 일보다 큰 쪽은 기울기가 양이야 이 말이지. 그러니까 양이니까 뭐 이렇게 올라오겠죠. 이렇게. 일보다 작은 쪽이 기울기가 이건데 이것도 양이야 이 말이지. 그러니까 그래프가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지. 맞지? 요 지점에서 꺾이니까 x 일에서 꺾인다 했잖아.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하면 증가하니까 일 대일 대응이 맞지? 됐어. 너 입장에서는 x 일에서 요게 감소하거든? 빼기니까 감소하지. A 더하기 이는 일보다 큰 쪽이니까 이렇게 내려오는 상황이야. 그 다음 일보다 작은 쪽도 기울기가 이 빼기 삼 에이인데 음수지? 이렇게 내려오는 중이지. 그러니까 감소하잖아. 됐지? 그러니까 이걸 다 싸잡아서 이렇게 표현해 주면 되지. 이 경우가 이런 경우니까. 알겠지? 그러면 요 풀어주면 있잖아. 양변에 빼기 잡아서 풀어준다. 따라서 빼기 잡으면 부등호 이게 바뀌겠지.
네.
최고차항 양수 바꿔놓고, 그럼 마이너스 이와 삼분의 이 사이로 둘 제가. 그래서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고 a가 삼분의 이다 이렇게 풀어주면 정답이 된다. 이거 알겠어?
네.
음. 이거 풀이법 중요하다. 기억해야 돼. 자, 이런 문제는 엄청 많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고쟁이에서 이 문제 있으니까 좀 이렇게 다뤄볼게. 고쟁이 어떻게 풀어보냐면은, 자, 일 대일 함수하고 있어. 자, 일 대일 함수와 일 대일 대응에서, 자, 우리 풀어보냐면 이백오십오 번, 이백오십오 번 풀어보자. 이백오십오 번. 그렇지. 고쟁이 이백오십오 번.
절대값을 풀어서 그 경계를 나누어서 그 기울기 곱이 항상 영보다 크다라고 풀면 되지. 그치?
네.
어, 그래서 이 빼기 k 곱하기, 어, 그 다음에 빼기 빼기 k, 요 두 개 곱이 자, 영보다 크다라고 풀어주면 답이겠지. 그 원리는 좀 전에 설명했으니까. 그래서 이거 뭔 말인지 알겠지? 기울기의 곱이 양수여야만 일 대일 대응이 된다. 일 대일 대응 그래프 계속 증가하거나 계속 감소하거나 돼야 되니까. 자, 그러면 우리 계속해서 예 이 번도 해보자. 예 이 번 풀어볼게. 두 집합 x, y로의 함수가 있대. 자, x에서 y로의 함수야. 자, x의 집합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일, 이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y로의 함수. 자, 공역이 영, 일, 이, 삼, 사. 영, 일, 이, 삼, 사 이렇게 있대. 이런 함수 있고 X. 자, 문제가 뭐냐 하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일에 요 에프엑스가 이게 상수함수래. x에서 y로에서 상수함수래. 이게 상수함수라고 그랬거든. 그렇지. 정의역은 여기 있는 원소들이라. 근데 에프엑스는 여기 함수인데 요 추가로 곱했지, 이게. 상수함수고. 그리고 f의 마이너스 일은 에프 일보다 크도록 하라는 얘기지. 자, 해볼게. 자, 상수함수인데 여기에 정의역 x는 여기 있는 원소거든. small x가 누구냐니까 여기에 집합 x에 빼기 이, 빼기 일, 이가 원소 중에 하나라고. 됐지?
영.
그러니까 이거는 영으로 확정되지.
네.
이 전체가 상수함수니까. 됐지? 그러니까 여기 풀마 일 넣으면 이게 영이니까 너에 상관없이 이게 영으로, 상수함수 영이 돼야 된다고.
네.
됐지? 그럼 영으로 가는 함수잖아. 그러면 빼기 요 값 자체가 x equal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이게 영이 안 나오니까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이게 영으로 갈 수밖에 없지.
네. 네.
그래서 마이너스 이가 영으로 가줘야 되고, 그 다음에 이도 마찬가지지. 이를 넣으면 이가 영이 안 나오니까 f가, 그러니까 이게 영이, 이게 영이 안 나오니까 이게 영이 돼줘야 되지.
네.
이게 영으로 가는 함수잖아.
네. 네.
이게 마이너스 일, 일에서 영이라는 걸 알았다. 알겠지? 그래서 너도 영으로 가줘야 된다고. 그 다음에 빼기 일과 이가 살아남았는데, 자, 빼기 일이 갈 수 있는 데는 이제 따져볼까? 빼기 일이 갈 수 있는데 일이 갈 수 있는데 두 개 비교해주면 빼기 일이 영으로 가도 상관없지. 근데 빼기 일이 영으로 가면 일이 갈 데가 없어요. 왜냐면 이게 더 작은 데로 가야 되는데 더 작은 게 없잖아 지금.
아.
맞지?
네.
그러니까 요 빼기 일이 갈 수 있는 데는 뭐야 갈 수 있어? 일로 갈 수 있지.
네.
빼기 일이 일로 가면 너는 영으로 갈 수 있잖아.
네.
그 다음 네가 이로 가면은 영, 일로 갈 수 있겠지.
아.
네가 삼으로 가면 영, 일, 이로 갈 수 있겠지.
네.
맞지? 어, 삼은 없네. 아, 삼 있지. 사로 가면 영, 일, 이, 삼으로 갈 수 있지. 그래서 몇 개야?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니까 전부 다 합쳐봐. 몇 개야? 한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지, 열 개.
네.
그래서 열 개가 돼, 열 개. 정답은. 맞지?
네?
최대값 아니
에프 일 더하기 에프 이.
아, 에프 일 더하기 에프 이 최대값이구나. 그러면 일과 이는 영으로 확정됐잖아.
네.
그럼 일은 어디로 가면 되니? 사로 못 가지. 삼으로밖에 못 가지. 아, 이게 에프 일이 제일 큰 게 삼으로 갈 수 있잖아.
네.
사로 가면은 F 빼기 갈 데가 없는데.
네.
그래서 정답은 삼이지, 삼.
삼, 삼, 사.
음.
아, 아닌데?
칠 아니에요?
뭐 물어봤냐? 에프 일하고 에프 이지? 그러니까 에프 일하고 에프 이 물어봤으니까, 어, 에프 일은 삼이고 에프 이는 영이잖아.
에프 이는 영이요. 영.
맞지? 그래서 정답은 삼.
삼.
에프 이는 무조건 영으로 가야 된다고. 왜? 이게 상수함수니까. 이게 이를 집어넣으면 네가 영으로 안 가면 안 되잖아. 상수가 빼기 일이나 일 넣었을 때 영이 나와서 너에 상관없이 영으로 갔듯이. 알겠지? 음. 자, 넘어갑니다. 예, 삼 번. 자, 예, 삼 번 봅시다. 집합 X에서 Y로의 일 대일 대응이다 라고 했지. 예, 삼 번. X 집합이, 자, 그림을 이렇게 할게. 삼, 사, 오, 육이래. 삼, 사, 오, 육. 그 다음에 여기 똑같은 X인데 너도 삼, 사, 오, 육이지. 삼, 사, 오, 육. 자, 이런 F가 있다. 그리고 일 대일 대응이라 했고, 그 다음에 삼보다 크거나 같고 n이 오보다 작거나 같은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자, 이렇게 한번 F의 n, F의 n 더하기 이가 이게 짝수가 되도록 해라. 그럴 때 F의 삼 더하기 F의 사의 칠의 최대값 물어봐. 이거의 최대값. 자, 모든 자연수에 성립해야 되거든. 삼을 넣어볼까? 그럼 n이 삼일 때는 F의 삼 곱하기 F의 오가 짝수가 돼야 되고, 사를 넣어보면 F의 삼 곱하기 F의 오, 이 차이 나니까 육도 짝수야 되고, 에프 오 곱하기 F의 칠도 이게 다 짝수야 된다. 이게 이게 짝이야 된다. 짝. 이게 짝이고, 이게 이렇게.
네.
됐지? 자, 그러면 여기서 짝수가 있잖아. 짝수가 두 개 있거든. 맞지?
네.
이 치역에 대한 이 결과가 짝수 되잖아.
네.
짝수가 두 개 돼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 둘 다 짝수가 올 수 있고 하나만 짝수일 수도 있지.
네.
됐지? 그러면 둘 다 짝수 오면 안 돼, 이거는. 왜? 삼과 오가 짝수 왔잖아. 그러면 사, 오 다 써먹었지.
네.
그러면 육은 뭐가 돼? 사, 오, 사, 육은 홀수밖에 안 되잖아.
네.
이게 모수 생기지.
네.
그러니까 적어도, 적어도 하나가 짝수는 짝수 맞지만 여기서는 하나만 짝수야 되지.
네.
됐지? 자, 하나만 짝수 되는데. 자, 또 계속 볼게. 여기 보면 공통으로 들어와 있는 놈이 여기 오가 있고 여기 오가 있잖아.
네.
그러니까 오가 짝수야 돼.
음.
사가 짝수면 안 돼. 알겠지? 사, 아니, 삼 짝수면 안 돼.
네.
삼이 짝수면 여기도 하나 짝수야 되잖아.
네.
여기, 여기도 짝수야 되잖아.
아.
그럼 짝수 세 개 나오니까 또 모수 생겨버리지.
네.
그러니까 에프 오가 반대 짝수야 된다고. 알겠지?
와. 네.
어, 생각할 수 있겠지. 그러면 에프 오부터 먼저 보내자. 오는 둘 중에 하나 할 수 있지.
네.
둘 중에 하나 할 수 있다. 근데 문제 또 F는 일 대일 대응이라 했으니까 이거 일, 이 하나 쓸게, 이렇게. 알겠지?
네.
그러면은 F에 오가 할 수 있는 건 몇 가지?
그렇지.
두 가지지.
네.
됐지? 하나 쏴버릴게. 육으로 갔다 하자. 됐지? 둘 중에 하나 내가 선택해버릴게.
네.
그럼 둘 중에 하나 잡았다고. 됐지? 그럼 너는 짝수 맞잖아. 너 짝수 맞잖아.
네.
너는 신경 안 쓰지. 너는 무조건 홀수를 해야 되잖아.
네.
홀수. 그 다음에 사하고 육 중에 하나가 또 짝수지. 맞지? 그러면 또 둘 중에 하나가 사하고 육 중에서 사하고 육 중에서 둘 중에 하나가 사로 해야 되잖아.
네.
내가 둘 중에 하나를 육으로 잡을게.
네.
그러니까 육이 사로 갔다고 잡자고.
네.
그러면 이 조건 만족하지. 나머지가 뭐야? F의 삼과 에프 칠이 삼, 에프 삼과 에프 삼하고 칠, 칠이 잠깐만 빼먹었네.
칠.
F의 삼하고 칠이 홀수로 하면 되잖아.
아, 칠 좀 또 있네, 그러면.
어? 아, 여기 칠이네.
아, 그럼.
어쨌든 사, 짝수는 둘밖에 없으니까.
네.
됐지? 그럼 칠, 삼하고 칠은 홀수로 해야 되잖아.
네.
홀수는 삼, 오, 칠이지.
네.
맞지? 삼, 오, 칠.
네.
맞지?
어, 십이가 아니에요?
어, 아니, 아니. 잠깐만. 오하고 사를 보냈으니까 지금 사도 남았잖아, 사.
네.
그 사도 홀수로 할 수 있는 거지.
네.
어. 어, 그래서, 그러니까 몇 개, 그러니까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로 할 수 있지.
네.
맞아? 무슨 말이겠지? 어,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정답은 이십사지. 사, 육, 이십사.
네.
함수 개수 물어본 거 아니야? 아, 아니네. 아, 자꾸 함수 개수 구하지. <laughs> 최대한 물어보네.
아, 그냥,
쌤 함수 개수 구한 줄 알았어. 그치? 함수의 개수 이만큼이고, 자, 이건 함수의 개수다.
네.
함수 개수.
됐지?
네.
그, 이거 지워버리고 문제를 바꿀까? <laughs> 자, 그러면 F의 삼 더하기 에프 칠의 최대값이니까 칠은 칠로 가주면 되지.
네.
제일 큰 놈 쏴주면 되잖아. 홀수로 하는 거니까.
네. 네.
그 아까 삼이라는 놈은 이거 그 다음 이것도, 이것도 홀수로 해야 되잖아.
네.
그 다음 홀수는 오로 하면 되지. 맞지? 어, 이 삼하고 칠은 무조건 홀수여야 돼. 왜냐하면 이게 짝수로 확정됐고 이게 짝수로 확정됐으니까 둘 중에 하나가 짝수니까 삼하고 칠은, 삼하고 칠은 이게 짝수고 삼하고 칠은 무조건 홀수로 해야 된다고. 홀수 중에 제일 큰 거, 그 다음 큰 거 보내주면 되지. 이 둘 자리 바꿔 상관없잖아. 이렇게 되든 이렇게 되든 어쨌든 합은 십이라는 얘기지. 근데 정답은 십이다. 알겠지?
네.
그건 함수의 개수를 구하라 그러면 이십사 이렇게 주면 돼. 이렇게. 이 문제는 조금, 조금 바꿔오면 좋을 것 같은데, 그렇지? F에 삼을 주는 게 아니라, 맞지?
잘 잤다.
F에 뭘 줄까? 짝수 하나 주면 좋지. 짝, 짝수. 맞지? 예를 들어서 뭐 F에 오 이렇게 딱 준다든지, F에 사를 준다든지 이렇게. 그러면 좀 좋아지지, 문제가. 그럼 너는 짝수 가야 되니까 선택 여지가 없지. 너는 그래가지고 육으로 해주면 되지, 이렇게.
네.
그러면 좀 문제가 조금 더 고민해야 되는 문제로 바뀐다.
화장실로.
이 새끼가, 씨, 씨.
<laughs>
아, 자, 됐지?
네.
그래서 얘 삼 번 잘 풀었습니다. 자, 얘 사 번, 자, 한번 볼까? 얘 사 번.
혹시 얘 십 번까지 푸나요?
그러려고. 지금 몇 시 좀 쉬었다 할까?
네.
한 시니까 조금만 쉬었다 하자.
네. <laughs>
오, 잘 되고 있나, 이거?